여러분 안녕하세요. 홍태성입니다. 섹션 이 보고서 구역 및 그룹화 가겠습니다. 보고서도 이제 구역이 있거든요. 보고서의 머리글 바닥글, 그 다음 페이지 머리글 바닥글. 항상 말씀드리자면 머리글은 위쪽, 바닥글 아래쪽 개념이에요. 그 다음에 그룹이 있는 경우 그룹 머리글 바닥글, 그 다음에 본문 이렇게 구성이 돼요. 숨기거나 나타낼 수 있다라는 거고, 그룹이 설정되어 있을 경우 그룹 머리글 바닥글이에요. 그리고 디자인 보기 상태의 바로가기 메뉴에서 페이지 머리글 바닥글이나 보고서 머리글 바닥글 삽입, 삭제 가능하고, 삭제했을 때 그 구역 안에 있는 컨트롤도 모두 삭제가 되더라라는 거, 취소할 수 없다. 이런 것들은 좀 조심하시고요. 보겠습니다. 지금 메뉴에 보고서 머리글, 그 다음에 보고서 바닥글, 머리글 같은 경우는 이제 고객 포인트 현황 이렇게 보고서의 제목이 들어가는 거고요. 보고서 바닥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총 합계, 통계 개념, 그 다음 페이지 머리글, 지역, 고객명, 연락처, 주소, 포인트 등급 이런 것들, 그 다음에 페이지 바닥글, 날짜, 그 다음에 페이지 번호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그룹이 있는 경우에 광진구라는 그룹을 만들어 버린 거죠. 구 그룹으로. 그래서 그룹 머리글이 해당되는 거고, 여기가 바로 그룹 바닥글이에요. 그러니까 그룹에 해당되는 요약 정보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가 뭐가 된다? 본문, 세부 구역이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구성이 돼요. 보겠습니다. 보고서 머리글 마찬가지로 보고서의 첫 페이지 상단에 한 번 표시된다라는 거, 페이지 머리글 위에 인쇄, 로고, 보고서 제목, 인쇄 일 이런 것들을 삽입하는 거고, 보고서 머리글, 그 다음에 보고서 바닥글, 보고서의 맨 마지막 페이지 한 번만 표시가 된다라는 거, 총계, 안내 문구 이런 걸 갖다가 삽입할 수 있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보고서 디자인의 마지막 구역이지만 인쇄된 보고서의 마지막 페이지에서 페이지 바닥글 앞에 표시된다. 이런 건 좀 조심하십시오. 이미 말씀드렸었죠. 그 다음에 페이지 머리글, 보고서 매 페이지 상단, 머리글이니까 당연히 상단, 열 제목 같은 거, 그 다음에 페이지 바닥글, 페이지 하단, 바닥글이니까 당연히 하단, 페이지 번호, 날짜 같은 거, 그 다음에 그룹 머리글, 그룹 바닥글, 그룹 설정이 되어 있을 땐 그룹 설정 시 반복돼서, 그 반복해서 그룹 상단에 표시가 되는 거고, 그룹명, 요약 정보, 그룹 바닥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룹 하단에 표시가 되는 거고, 그룹에 대한 요약 정보가 표시가 되더라라는 거고, 본문 세부구역, 각각의 필드들이, 레코드들이 나타나는 거죠. 그 다음에 보고서 선택기, 구역 선택기, 이거는 폼하고 똑같고, 그 다음에 컨트롤, 사용할 컨트롤 선택하는 거, 이건 어렵지 않죠.
보고서 보겠습니다. 디자인 보기에서 지금 오른쪽 버튼을 누르게 되면 페이지 머리글 바닥글, 보고서 머리글 바닥글, 여기서 삽입, 그죠? 그 다음에 선택을 하게 되면 없어져요. 지금 여기 보세요. 이렇게 이 구역을 삭제하게 되면 구역 안에 있는 컨트롤 모두 삭제된다. 이 작업은 취소할 수 없다. 그래도 하겠냐? 이렇게 나타나죠. 아니요 누르고 지금 이 부분이죠. 우리 교재에 나와 있는 부분은 디자인 보기 누르게 되면 이렇게 보고서 머리글, 그 다음에 페이지 머리글, 지역, 이게 그룹이에요. 그 다음에 본문, 지역, 그룹, 그 다음에 페이지 바닥글, 보고서 바닥글 이렇게 나타나는 거고, 그룹과 정렬도 추가가 가능해요. 이번에는 보고서 주요 속성 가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도구 그룹의 속성 시트, 그 다음에 보고서 선택기라든가 구역 선택기 더블 클릭해도 되고요. 에프사나 Alt Enter 이제 다 아시는 내용이고, 속성 형식 탭에 가게 되면 이제 캡션, 제목 표시줄의 텍스트 설정함, 이미 우리가 다 살펴본 내용이죠. 폼에서. 그다음 페이지 머리글 바닥글, 페이지 머리글 바닥글의 인쇄 유무, 그다음에 그룹화 기준, 그룹화 기준으로 사용할 대상을 갖다가 설정하겠다라는 거고, 너비, 너비 설정하는 거고요. 그다음에 그림은 그림 설정, 이게 형식 탭이고, 이번엔 데이터 탭, 데이터 원본, 사용할 레코드의 원본을 갖다 설정하는 거죠. 테이블, query, 에스큐엘 등. 그 다음에 필터, 필터 조건 주는 거고, 필터 사용 유무, 할지 안 할지 설정, 그 다음에 정렬 기준, 정렬 기준을 갖다 설정한다라는 거고, 기타 탭에서는 이제 레코드 잠금 할지 안 할지, 그 다음에 날짜 그룹화 할지 안 할지, 이런 것들. 이번에는 정렬 및 그룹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고서에서도 정렬 및 그룹화 개념이 있어요. 그래서 정렬 및 그룹화라는 거는 보고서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거고, 또 데이터를 일정한 기준에 따라서 정렬, 당연히 정렬은 일정한 기준이 있어야 되는 거고, 특정, 그 특정 기준에 따라서 레코드를 따로 분류하는 거죠. 디자인 탭에 그룹화 및 요약 그룹에 오게 되면 그룹화 및 정렬이 있어요. 그리고 바로가기 메뉴에서 정렬 및 그룹화를 갖다 클릭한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해제할 때는 행 선택기 누른 다음에 delete 누르면은 삭제가 되는 거죠. 정렬, 보고서에서 필터나 식은 열 개까지 정렬할 수 있다. 숫자적인 개념 좀 조심하시고, 첫 번째 필드나 식은 제일 정렬 기준, 그 다음에 두 번째 필드나 식은 제이 정렬 기준, 또 하나 정렬 방식은 당연히 오름차순, 내림차순이 있다라는 거죠. 정렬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이 부분이죠. 지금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그룹화 정렬 또는 여기 디자인의 그룹화 정렬을 누르게 되면 지금 아래쪽에 그룹 정렬 및 요약이 나오죠. 여기서 바로 정렬을 추가시키는 거예요. 이런 방법으로. 그 다음에 그룹도 추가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룹도 바로 그룹 추가 이렇게요.
그래서 보고서에서 그룹 정렬 가능하다라는 거고, 이번에는 그룹화, 그룹화 같은 경우도 특정 기준을 기준으로 해서 묶어버리는 거죠. 별거 없습니다. 그래서 필드나 식을 최대 열 단계까지 그룹할 수 있다라는 거고, 그룹화된 데이터는 그 필드를 기준으로 정렬되고 표시가 되더라라는 거. 아까 요 그룹화 기억나시죠? 광진구, 그러니까 지역을 그룹화했다는 얘기고, 아래쪽엔 그룹 바닥글 통계 정보, 그룹화된 레코드들을 내부적으로 다시 그룹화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그룹별로 머리글 바닥글 지정할 수 있다. 바로 이 부분. 그 다음에 그룹 머리글 속성 형식 탭에 반복 실행 구역 속성을 갖다 예로 설정한 경우에 해당 머리글이 매 페이지마다 표시가 돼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반복 실행 구역 속성을 예로 했기 때문에 해당 머리글이 매 페이지마다 표시된다. 이런 거 좀 조심하시고요. 이번에는 그룹 속성, 설정한 그룹 속성에 있는 필드나 식을 갖다가 클릭한다라는 거고, 바로 이제 이 부분들인데요. 지금 머리글 구역, 그럼 뭐예요? 그룹 머리글 표시 유무, 그다음에 바닥글, 바닥글 표시 유무고, 그룹화 기준을 줄 수 있어요. 여기 같은 경우 그룹화 기준, 그룹화 기준, 오름차순, 그 다음에 전체 값, 그룹할 문자 간격 또는 개수, 이 부분 잠시 후에 보기로 하고, 같은 페이지의 표시, 그룹 머리글, 그 다음에 세부 구역, 그룹 바닥글 등을 포함한 그룹의 각 부분을 모두 같은 페이지에 인쇄할지 여부, 같은 페이지에 인쇄, 말 그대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데이터 형식별로 그룹화하는 방법, 텍스트 같은 경우는 모든 값, 접두사 요렇게 가능해요. 그리고 날짜 시간 같은 경우는 모든 값, 연도, 분기, 월, 주, 일 이런 것들 구분 잘 하시고요. 맞다 틀리다 나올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날짜 시간 같은 경우도 시간이죠. 이제 시간, 분. 그 다음에 일련 번호, 통화 숫자 같은 경우는 모든 값, 그 다음에 당연히 간격을 줄 수 있다라는 거죠. 왜? 일련 번호, 통화 숫자 같은 경우는 간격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간격을 가지고 그룹화 하겠다 그거예요. 얘도 한번 또 보겠습니다. 지금 필드 선택, 예를 들어서 그룹화 하는 걸 갖다가 우리가 지역으로 하겠다. 그리고 정렬 추가, 고객명 이런 식으로 계속 추가가 가능해요. 그래서 그룹 보고서에서 그룹 정렬 가능하다 여부, 그다음에 맞다 틀리다 그것만 좀 조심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그룹 머리글 바닥글 활용인데요. 시험 문제에서 뭐가 잘 나오냐면 얘가 시험 문제 잘 나와요. 카운트 가로 열고 별표 가로 닫고, 이 함수는 그룹 머리글 바닥글에서 사용을 하게 되면 널 필드를 포함한 그룹별 레코드의 개수 걔를 구해줘요. 그 다음에 보고서 머리글 바닥글에서 사용하게 되면 전체 레코드의 개수를 구해줍니다. 요거 구분 잘 하시고요. 시험 문제에서 잘 나오니까.
다시 가겠습니다. 그룹 머리글 바닥글은 보고서에 필드나 식 입력 출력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이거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그룹 머리글에는 그룹화된 필드 값이 표시가 되고요. 바닥글에는 요약 함수 sum, 합, 평균, average, 최대 최소값, count, if 이런 함수를 이용해 가지고 그룹 집계 결과를 갖다가 출력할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해서 이번 섹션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